아! 우와! 아!
Everyone's here.
은원을 시작하자.
Some time has passed since we entered the Forbidden Land.
음,
아니,
이쯤에서 중간 점검.
응?
하얀 그림자 행방.
The White Wraith appeared during the downpour in the sand time.
아, 나, 나, 날먹이 만들라 그랬지?
집중호우.
<laughs>
저 기상이변 때 나오죠?
Fire Spring?
불꽃일 땐 안 왔다. 문어가 문어한테 개쫄아서.
Indeed. Why didn't it?
진짜 문어한테 쫄아서. 개쫄리기 때문이다.
Perhaps it already has all the elemental energy it needs?
Seeing as there have been no further sightings.
속성 에너지가 필요가 없다. 아, 불약점인가 그럼? 불 이상사태만 안 왔으니까 불약점인가 보다.
The weather follows a pattern of seasons.
대지의 척추를 흐르는 미지의 에너지가 아마 그 법칙을 만들었다.
And the rhythm is most likely controlled by the energy flowing through the land.
어, 카메라 앵글 좋네. 윤호를 불리며 자연스럽게 사용되고 있다.
Everyday life across these lands.
But it seemed to continue on past the ice shard cliffs.
빙무의 절명 너머로. 우리 아직 그 빙설 지역은 주인몸 못 만났죠?
Then we need to investigate the other side.
네.
그럼 거기 주인몸이 나오겠네 이제.
I suggest our unit looks for a way to pass beyond the ice shard cliffs.
이제 나올라나?
챕터 삼 시작이네요. 계속해서 지켜온 자들.
Found it!
야, 양배추가 이렇게 맛있어 보인다고?
어? 뭐야, 바로도 바로 발견했네 여기를? 여기 안쪽이죠? 돌로 가렸잖아. 보통 이렇게 앞서가면 몬스터가 나와요. 마침 몬스터가 활동하기 좋은 넓은 공터가 나왔어요. 무슨 이상한 기운이 바닥에 있는데? 푸른빛으로?
Let's go.
크, 가자. 목소리도 중요해.
That's the way to the village.
어이구! 어?
Doshaguma!
도샤구마 두 마리? 뭐야, 지들끼리 싸우고 약간 털 색깔도 하얗고 손에 보라색 기운 뭐야 저거? 얼굴에도 있네? 이겼어.
만나셨구만.
요.
아, 나, 잠깐만, 나 발가락이
도샤구마 아종임?
어, 어, 어. 아종 같은데요.
어? 툭툭스. 멋있구만. 갑자기 도샤구마 아종이 이렇게 나온다. 오, 크다!
얘 팔에 무슨,
예, 네, 무슨 문양이 있어요.
에 조종당하고 있는 거니, 혹시?
상세 이 자식아! 어? 조종당한 느낌처럼 막 애가 진짜로 지들끼리 싸운 것도 그렇고.
오!
우와!
괜찮아! <laughs>
어, 나, 나, 뭐야. 아무것도 안 챙겨왔다, 힐템. 이제부터 안 맞으면 되지. 상처가 났고요.
맛있게 딜이 잘 들어갔고요. 도샤구마에 물음표 달려있는 거 보니까 아무리 봐도 얘가 본체가 아님. 팡!
오.
Regenerating. I need to destroy it before.
상처 재생? 상처 보이는 거 같아. 그럼 빨리 부수죠.
합니다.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 저기 왼쪽으로 더 구를 수 있는 것이 없었구나. 힐템이 주변에 없다. 어, 있다. 회복 껍질 벌레. 회복 껍질 벌레. 어, 뭐야. 상처 파괴? 상처 부숴. 좋아요.
되나?
돈가스! 뚜시, 뚜시.
변신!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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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우후!
오호!
타이밍 참 잘 맞는구만.
석주가리!
어, 옮긴다, 옮긴다. 네. 어, 여기 무슨, 오, 이쁘다, 맵이. 와.
어, 맵 이쁘다.
오, 진짜 이쁜데, 맵이?
눈, 눈꽃 마냥. 뭐야, 막, 막 모으고 있는데? 뭐, 무페토야? 끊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Does that replenish its energy?
진짜 무페토 그거 지맥 먹는 것 마냥. 어! 도망가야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여긴 안 돼! 아, 안 돼!
다음 공격은 뭐냐? 빙글빙글. 이거 도, 이거 마갈마가도 간 거 아니야? 도망쳐! 이! 오! 오! 징어. 여기서
어? <laughs>
엉덩이.
어, 예?
아!
어, 칼 가라, 칼 가라. 뭐야?
기절까지 나오면 좋겠는데 안 나왔네? 어, 기절 나왔다!
우후!
쿵쿵 따스! 이백구. 와! 아, 일단 칼 갈아야겠다. 예. 우와!
<laughs> 내려갈 거야.
야, 야, 왜 타고 있는 건 저 사람인데 왜 날 때리는데?
내려갈 거라고.
넷플릭 피가.
아, 모르겠다. 돈가스질 해야겠다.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다, 돈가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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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가스, 돈가스. 오케이!
우후!
유백색 보석. 근데 맵에 보면 이런 도샤구마가 또 있어요.
그러네요. 저, 저기 한 마리 더 있네.
진짜 그냥 도샤구마 아종이라기엔 뭔가 애가 달라가지고 눈이 돌아있었잖아?
조종당하는 뭔가가.
이게 여기에 뭘 쏘면은 뭔가 터지는 그런 게 있나? 뭔가 될 것 같긴 해. 너 뭐야?
<laughs>
Definitely a Doshaguma.
생식기관 찾을 수 없어! 고, 고자구마였어!
아,
It seemed like it was absorbing energy,
내가 거절하니.
흡수한 그죠? 에너지 흡수하는 거.
almost as if it was trying to replenish its power.
소모한 힘을 보충한 것처럼. 진짜 무페토지바 그 지맥 흡수 떠올랐다니까?
Hold on. Doesn't that sort of remind you of the White Wraith?
알슈베르도 같다고. 마을의 흔적이 보이긴 하는 것 같은데.
Nocta, is that
어? 살아있네? How? 아, 돌문이었구나.
Nocta?
얘는 가족 없이 이 아저씨한테 약간 양아들 느낌으로 살고 있었던 건가? 일단 상봉 완료! 살아남았고 괴물을 데려왔습니다. 저기 흑룡 뚝배기를 깐 사람이 여기 있어요.
Trek alone?
어, 이거 어떻게 가니? 아니, 타신 아저씨 왜 이렇게 얼굴이 흑막 같냐?
No idea there were other people living so far.
그렇게 말하지 마. 그런 사람.
얼굴이 좀 흑막 같아. 쉣, 사, 정말 살아있었다니 하면서.
Please, come with me. Let us rest
<laughs>
어,
and talk.
안타깝지만 넌 죽어줘야겠다.
예?
아무튼 상봉 완료. 어, 레우스다!
오, 발견하셨군요.
소리만, 소리만 들어도 레우스인데?
Go! It's time to get inside!
너무 반가워.
아, 그 감염됐네요? 도샤구마 그것처럼?
으흠.
걔는
툭툭스! 슬링어 장전수 up은 아직 없었던 것 같아. 투석주 없었던 것 같아.
응.
있으면 좋겠다. 이, 아니, 와일즈 와서 그냥 슬링어 자체 위력이 되게 세진 것 같아요. 너 뭐 패턴 새롭니? 새로운 거 안 갖고 왔으면은 머리 부서질 준비해라. 어? 뭐야? 범상치 않은데? 비명소리가?
오랜만이다.
돌아가.
오랜만인가? 저번 오랜만이네.
오! 새로운 패턴 있구나!
너 이 자식.
예! 축맞춤 완벽하고? 이 녀석아, 내가 구작 아저씨들까지는 아니지만 네 머리를 몇 번을 껴왔는데 살면서. 오케이, 분노 이후에 점프 브레스는 그대로 있고요. 꼬리치기 이동해서 하고요. 오! 발톱 씻기 터지고요. 불 쏜다! 이야, 겁나 멋있어!
오, 어,
아!
Prevent from
아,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감상하다 죽겠다.
미안해.
오! 친구야, 떠올리게 해줄게. <laughs> 너가 뭐에 많이 죽었는지 기억나게 해줄게. 어? 뭐지? 이 흰 기운은 뭐지? 얘도 뭐 에너지 흡수하려고 하나?
흡수한다, 흡수한다.
돈가스!
어?
돈가스! 돈가스!
넌, 나 나도 돈가스 할 거야!
돈가스! 돈가스! 안 돼! 막타가 발에 들어갔어! 어? 다시 돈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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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가스다 이 자식아! 어? 얘도 에너지 먹네? 저거 흡수하는 동안 뭐 없었으니까 때리죠 그냥? 그냥 딜타임인 것 같아. 지금까지는. 아! 브레스 상세는 아니었던 것 같다.
우와, 씨.
<laughs> 야!
아, 우와, 피했다, 이걸.
화용석? 어, 뭐야 이거? 방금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누웠으면 돈가스 당해야지. 아까 보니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지금 제 사연 여기.
예.
요, 여기다 멸룡탄 쏘니까
어, 터지던데, 이거?
와!
아, 그래요? 뭐야, 이게?
이렇게 터짐. 이것도 터지나?
아!
아, 미안하다.
<laughs>
예, 고의는 아니었어.
이것도 터지네.
If needed, slay them.
예, 이런 애들의 뚝배기를 수백 수천 마리를 땄죠.
People challenging monsters?
사람이 몬스터를? <laughs> 그럴 수가.
사람이 몬스터를?
<laughs>
You saved Nata, and now you've saved me as well.
뭐 평범한 반응이긴 해요, 저게?
얼마 치지만 어떻게 사람이 흑룡을 잡을 수 있겠어?
I am Tashin. I was friends with Nata's father and had been caring for the boy
나타 아버지의 친구? 아, 아버지는 죽고 그 아버지 역할을 대신하던 거였구나.
And Gemma.
since his...
어, 자기소개를 내, 소개를 내가 하네? 좋다.
Nata told us what happened to you, so we came to help and investigate the monster that attacked your village.
누가 대신해주지 않아, 소개를.
You're after that.
어떻게, 어, 뭐야. 이런, 잘 만들었는데? 약간 렘넌트 투 맵 같다. 어, 안쪽에 생존자들이 있네. 여기가 캠프겠네. 어, 마을이 이쁘다면 이쁘고 창백하다면 창백하네.
Go on.
다들 복장이 똑같아. 정통 복장인가 보다, 저게.
어?
젬마가 안, 안 껴입은 거 보면 추운 데는 아닌가 봐.
Yes. The white monster that caused Nata to flee your village.
<laughs>
다행이야.
Tashin, do you know what it is?
기나긴 이 땅의 역사부터 제가 엘에이에 있을 때였습니다.
The time has come for me to tell you about this land and its people's long
아, 안 돼.
아, 제발.
history. This with you the day you were lost.
수호자의 모든 것을 가르쳐주는 날. 어. 어? 만들어진 몬스터임?
고치가 개 많은데?
아니면 여기가 알인 건가?
Yes.
아, 나는 여기가 흑막 같은 느낌이.
Our ancestors succeeded in creating life.
사람이 만들어낸 알슈베르도를 만든 게 사람이야?
They are the legacy passed on to us.
잔뜩 만들었다니까요.
Seriously?
The Guardians were created with several unique properties.
몇 가지 특이성을 부여했다.
One, they don't eat.
먹지 않아.
Wyveria's energy is their sole requirement to function, or have no need.
용도 에너지만 먹는다. 어, 고자임.
아,
응?
수명도 존재하지 않아.
아,
Natural causes?
사용자
As long as they
불사면서 고자야.
불가.
continue to consume the wyvern milk.
아, 외살, 아, 저 참.
Ever since Wyveria wyvern milk, they have all the
어? 어, 어. 니들만 아니었으면.
그니까.
sustenance they will ever need.
Yet Arkveld escaped to the outside world.
알슈베르도는 바깥 세상이 궁금해서 나갔습니다.
The Guardians were modeled after existing monsters, enhancing their
아, 사춘기.
원본 몬스터의 성질이 더욱
traits.
예, 아, 그럴 때.
It seems that
두드러짐.
음, 한창 궁금했겠지.
아, 그러네. 얼슈베르도의 원본은 뭐야?
Because its species was extinct.
아, 그게 멸종된 몬스터. 설정, 구멍 어떻게 되는 메꿀려고 몸을 비틀었네.
Arkveld awakened, attacked the village, and fled. Despite the loss of many lives, our only option is to continue.
방랑벽이 있는 몬스터로 만든 인공 생명체라서 뛰쳐나가버림. 먹거나 번식하지도 못하게 하고.
They can't even eat? Locked away when They're no longer needed. All it wanted was to be free.
어.
이렇게 개 이쁘게 나와.
자유가 되고 싶었어요.
I...
그래서 마을을 뽀겠습니다.
I don't know which of us.
아무튼 흑막 일족이네요. 처음에는 마을이 부서져서 개를 증오했지만 알고 보니 우리가 나쁜 놈이었넹.
On you.
금지된 땅이랑 이제 교역을 하려나? 엔딩 보고 나면?
You really do take after your father, particularly important.
제 바깥쪽이랑. 아버지에겐 중요한 역할이 있었다.
That pendant has a very unique function.
혹시 알슈베르토 리모컨인가요? 이 호석이?
The energy of Wyveria.
어허, 그 일리 있는데.
용도 에너지를
Come. You will see.
가지고. 어? 어?
좆댐.
어라라? 네 마리? 소형 몬스터 같은데? Secret야 다? 아, secret네?
댐.
아, secret네 다.
아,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아이고, 저 알슈베르도 아님?
맞아.
어라라?
I thought they didn't need to eat.
안 먹는 거 아니었어?
Nata! Tashin!
이야, 잠깐만.
Find them!
나 얘 일 트로 못 깨겠는데? 공격 범위가 말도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오, 꿀꺽. 어, secret 나머지 애들 런치는 거 봐.
우, 우, 우.
<laughs> 도망가!
그.
어우야.
가자.
이
지금이니!
팔십이. 오, 안 맞네? 야야야! 두 번 치네?
예.
어, 잠시만요!
어, 가, 같이 가, 같이 가.
오, 올라섰다! 발도 피니쉬!
어, 있구나. 오케이, 가자.
이 녀석아 얌전히 있어라!
우.
One, two, three!
람지 산다.
머리뿐이다 때릴 곳은. 오! 홀 타이밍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어.
아! 아, 나 밥, 밥, 밥 안 먹은 상태구나. 어! 꼬리 찌르기까지 하네? 블라이 샤워로 한 번 더!
와.
이거는 틈이다. 탐사지 딱 들어간다. 오케이! 어, 탑승했다. 이 팀의 휴대 하루로 식사를 해.
네? <laughs> 아주 좋은 생각이야.
빨리 식사해! 아, 맛있당. 아, 나 강해졌당. 히읗.
으, 배가 든든하다.
나도 밥 안 먹었는데. 아, 으.
내려오면 돈가스? 돈가스!
아우.
<laughs> 돈가스 다이노와!
온, 가스. 오.
오케이, 돈가스 한 번 더 가야지. 돈가스, 돈가스, 쿵떡 쿵떡.
우.
<laughs> 쿵떡 쿵떡.
우후.
어, 예!
얘기를.
꼬리. 오케이. 제 왼쪽 팔 끝에 상처? 어, 어, 뭐야.
어, 뭐야.
격퇴다.
끝났네?
아, 셀리기 공격이에요?
오, 씨.
우와.
와, 진짜 잘생겼다.
생긴 거 봐. 아, 아.
빡세게 생겼네.
응? 잘생겼다. 하하하. 나, 나 타신이랑 나타는 어디 갔는데?
We need to find Nata. I'll get the others.
오.
Be careful.
어, 다 너무.
나랑 아이로랑 목소리가 똑같아.
Yes, it's enough to temporarily cool you.
Nata! Tashin! You're okay! We were so worried. Wow.
와, 음영진대 있으니까 젬마 복근 미쳤네.
I am once again in your debt. Thank you. The strength you possess.
그나저나 자네는 대체... 아, 안심하세요. 그냥 헌터입니다.
What are those?
아, 평범한, 평범한 사람일 뿐입니다.
Yes, it was feeding. It's unprecedented.
먹었죠? 맞아, 어제 먹었어.
Did it learn?
그 인공 secret 먹어버렸어.
Can it still?
그래서 인기를 가진 분, 용인분, 용인족이다.
She would more than.
이제 나온다, 용인족. 지금까지 용인족 안 나왔어.
음.
All Hearken?
아, 네, 안 나왔어요.
Yes, she is somewhat of an advisor to giant monster there makes the path treacherous.
조언해주시는 분? 가는 길에 눈보라가 치는 데다 거대한 몬스터까지 어슬렁거리지. 다 잡고 지나가면 돼요.
No keeper dares make the journey.
<laughs> 세상에나.
Let's go. We've come this far.
안돼, 이렇게 보니까 알슈베르도 활동 범위 미쳤네?
Even so,
그냥 맵이란 맵은 다 돌아다니면서 먹고 다니는 거 아니야?
If the All-Hearken knows what Arkveld is becoming, I
먹는 걸 처음 맛봤는데.
아, 처음으로
need
냠냠냠.
먹어봐갖고, 아.
식도락 여행은, 어.
먹는 것의 즐거움을.
그러니까 맛집 탐방 이런 거 아니야?
please take care of him for me.
어.
We gotta prepare if we're gonna take on the cold.
춥다고 했으니 안 돼!
Agreed. Let's regroup at
젬마야,
네.
the Keeper's Village.
입지마!
네.
핫드링크 그냥 삼 리터씩 마셔. 옷 입지 말고.